여보,
여보,
나랑 오래 행복하자.
평생 함께하자.
어, 같이 하자.
자, 자, 우리 모두 대박 납시다.
오케이. 하나, 둘.
We are the Forestella 입니다. 네, 저는 우림이에게 어, 질문을 아, 이 사실 많은 분들이 베이스다 보니까 어, 이런 질문을 궁금해하신 것 같아요.
걱정됩니다. 걱정됩니다. 네. 네.
회사분들께서도 어, 저음이 어디까지 가능한가 라고 이제 얘기하셨는데, 아, 저 우림 씨에게는 저음 어디까지 가능한지는 굳이 궁금해하지 않아요.
어, 네. 둘, 시,
오, 우리 봐.
웃는 거 반지.
음, 라. 제가 한번 받아볼까요?
라.
Low C 밑에 C 라 그 즈음인데 잘 들어보시면 라
아,
톤에서 찾아보세요.
고음 어디까지 가능한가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.
아,
자, 뭐 일단 가볍게 어, 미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 사실 이 미, 미라는 음이 우림 씨에게 굉장히 높은 장벽이었어요.
네, 맞아요.
그렇죠?
네, 는 F 파인데, 네.
델라모레 논시사 F F.
네, 근데 미도 진짜 힘들었어요.
야, 목 풀어. 야, 목 풀어.
오, 좋습니다. 이제 가벼워요. 오. 네, 파샤 솔입니다. 솔. 오, 솔샵. A, A.
아!
자, 자, 하나 더 갑시다. B 플랫.
오.
어?
<laughs> 자, C까지 갑시다.
하나 더!
지금, 지금 뭐예요?
방금은 B였어요.
네. 자, C.
네, 이제 솔에서.
와, 나 처음 해봐. 처음 해봐.
와.
아!
B와 어, C의
와,
예.
사이에 있어. 어, 근데 굉장히 많이 올라가네요.
그럼요, 그럼요.
아, 또 우림 씨, 그 우림 씨가 또 대학원생이지 않습니까?
네, 네.
대학원 또 성악을 가르쳐 주신 교수님께서 우림 씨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잖아요.
뭐라고요?
왜 이렇게 어, 음이 고음이 버겁게 나? <laughs> 어, 선생님, 저는, 저는 베이스입니다.
약간 이제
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네.
아, 아 그렇구나. 뭐 이렇게 이해를 하셨는데 처음에 제가 이제 바리톤 영역인 줄 아시고 이제 오해를 하셔가지고 어, 너 이음 시원하게 나지 않니? 하는데 아, 아닙니다 선생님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네. 어, 근데 정말 지금은 소울, 뭐 소울샵까지는 굉장히 거뜬히 나네요.
네. <laughs> 지금 왜 나, 저도 이렇게 여, 여기까지 올라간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. 좀 많이 올라가네요.
오, 아주, 아주 훌륭합니다.
네.
좋아요. 자, 두 번째 질문 가볼게요.
네.
아, 포레 비공식 메인 댄서의 댄스 철학. 어, 최근 알게 된 춤이 있다면? 이런 질문이 있어요.
춤이요? 최근에 알게 된 춤.
네, 일단 고우림에게 춤이란?
어... 잠깐 꿈꾸었던 나의 학창시절 절친?
절친.
네.
아, 절친.
잠시, 잠시 사귀었던 뭐 전 애인 같은.
어, 전 애인 같은.
<laughs> 네.
아, 그럼 다시 만나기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요?
아, 그렇죠. 네. 사실 옛날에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그 이렇게 춤추는 영상이나 이렇게 무대에서 누가 이렇게 멋있게 보이는 모습을 보면 헉, 되게 부럽고 나도 저렇게 해보고 싶고 뭔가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?
네. 어, 음. 어.
라는 허황된 그런 <laughs> 생각을 갖고.
아니요, 그래도 꽤 긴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이제는 굉장히 쿨한 마음으로 오히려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래요?
그렇기 때문에 정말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고 그래서 더 잘 되는 걸 수도 있어요.
그렇습니다. 네. 그래서 저는 이제 누가 저한테 춤 잘 춘다 하면 이제 그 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제 저는 <laughs> 아니, 아니기 때문에. 네.
아, 하지만 끊임없이 어, 우리 우림 씨는 어, 또 자꾸 계속해서 멋진 댄스를 보여주실
그렇습니다. 네. 네. 해야 된다면 언제든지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 어, 최근 알게 된 춤이 혹시 있나요?
최근 알게 된 건 사실 민규 형이 막 알려준 그 에스파 분들의 Next Level이요.
아, 짧게 보여주시죠. 하나, 둘, 셋.
I'm on the next level.
I'm on the next level.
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.
뭐 이런 거 좋아해요.
네, 아, 좋습니다. 아, 굉장히 각이 살아있어요.
좋습니다.
네, 옛 절친이 돌아올 것 같습니다.
바로 다음 가시죠.
I'm on the next level.
I'm on the next level.
네, 입시 때 다른 과를 지원한 게 있는지, 만약에 어, 내가 성악을 택하지 않았다면 이걸 택했겠다.
다른 과요? 네. 제가 성악 안 했더라면 어, 사실 그때 원래 피아노를 쳤기 때문에 피아노를 쳤을 것 같다라는 확률이 높은데 제가 지나와서 제 성격을 보니까 피아노를 하면 안 됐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어, 왜요?
그 피아노는 정말 이 작은 방 안에서 혼자서 정말 오랜 시간 연습을 해야 되는데 제가 정말 연습벌레, 그런 연습벌레까지는 내가 되지 못하지 않았을까?
어.
뭐 이런 생각을 하니까.
음.
그런데 제가 뭘 했을 수 있을까요?
아유, 뭐 그래도 어, 바리스타도
바리스타?
뭐 바리스타를 했을 수도 있고.
어울릴 것 같고. 저는 우림 씨가 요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
아, 맞아요.
아, 맞아요. 요리
그래서 뭐 요리를,
어, 맞아, 맞아.
최근에, 최근 들어 좀 좋아졌는데
네, 요리를 잘하니까.
네, 뭐 셰프가 됐을지 <laughs> 되게 상상, 상상이 못해요.
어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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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좋아요.
이렇게 섞어주는 거죠. 네.
나중에 요리로 콘텐츠 찍어도 좋겠다.
네. 어쨌든 약간 뭔가를 만드는 직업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
네.
음,
좋아요.
손을 이용하는.
개그맨이 됐을 수도 있죠.
개그맨이요?
네.
그거는 아마 안 됐을 거예요. 제 목소리가 이래서 정의 목소리로 웃긴 사람들 많이 본 적 없는 것 같아요.
어, 저의 목소리로 많이 웃기시잖아요.
어, 아니요, 저 개그맨, 아,
개그 담당하시잖아요.
아, 그렇죠.
예.
네.
아, 그래. 또 질문에 또 있어요. 아까 피아노 얘기가 잠깐 나왔었는데 역시 질문에도 피아노 실력을 한번 보여주세요라는 게 있는데,
네. 아, 어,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죄송스럽지만,
그러면 제일 정말 간단한 거 하나.
예, 간단한 거 하나만.
와, 이게, 아, 안 해서 너무 오래됐는데? 근데 이거, 이거 하려면 악보가 있어요.
아, 한번 보여주세요.
그러면 이 피아노 해주세요, 이.
아,
뚱땅,
그러면
입으로?
땅땅, 뚱땅.
노래, 노래랑 같이 할 수 있는 거 있어요?
그러면 지금 빠르게, 빠르게 악보를 받을게요.
아, 악보를 받아서? 오, 좋아요.
어, 있어요?
일단 다음 질문을 먼저 해주세요.
네. 어, 아, 이것도 그림에 관한 게 또 하나 있네요. 이것도 우림 씨에게는 굉장히 많은 게, 어, 필요로 하는 건데, 마지막 질문은 포레 캐리커처. 우리 씨가 또 그림을 잘 그리잖아요.
아, 네네.
그래서 우림 씨가 직접 멤버들의 얼굴을, 어, 그려보는 그런, 어, 요청이 또 있네요.
아.
마지막 질문.
일단 피아노부터 먼저 준비가 된 것 같아요.
그래요, 피아노 악보를. 내게 언젠가 왔던 너의 얼굴을 기억해. 멈춰있던 내 맘을 밉게도 고장난 내 가슴을. 아유, 너무 오랜만이다. 너의 환한 미소가 쉽게도 여는 거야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.
너무 오랜만이라서.
아, 그러면, 와, 진짜
네. 아유.
아, 너무 잘하시는데요?
바로바로 이렇게 잘 되네요.
아유.
어, 근데 악보를 꼭 바로 그냥 쳐버리네요.
예, 그러니까요.
아이고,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이게.
아니, 살아있네요.
역시 피아니스트는 다릅니다.
어.
아유, 부끄럽네요.
<laughs>
우리가 그 다음 질문이 뭐였죠?
네.
어, 네, 캐리커처.
캐리커처.
그럼
그렇죠.
빠르게 그릴 수 있나요?
그는 아니면 그림, 아, 그래요?
캐리커처를 그리는 동안,
아, 이거는 그럼 저, 제가 그러니까 어, 네, 그 말하려고.
그린 거는 나중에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게 어때요? 예.
시간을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나중에 그려가지고 인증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맞습니다. 맞습니다.